자, 그러면 노부츠나 전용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노부츠나의 창, 방천화극, 부함의 뇌전침 5강, 부총병의 벼른검 5강, 홍련의 거울 5강, 봉인된 힘의 조각 50개, 강화한대 악몽인장, 불의 인장, 속성의 가루, 영웅의 금화. 그러니까 제작하는데 이렇게 들어가고 강화하는데 또 이만큼 또 들어가요. 노부 무기를 끼면 데미지 10% 증가, 그 다음에 적혀져 있는 만큼 전투력, 힘, 그리고 지휘. 지휘는 이제 아군 공격력 200씩 올려주는 거. 그래서 썩 좋진 않아요. 사실 증폭 하나 보고 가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증폭 하나 보고 가는데. 자, 노부 웨폰을 만들 건데 방천화극 하나 들어가고요, 부함의 뇌전침 하나 들어가고, 부총병의 벼른검 들어가고, 홍련의 거울 들어가고, 봉인된 힘의 조각 50개, 강화하는데 또 악몽의 인장, 불의 인장, 속성의 가루, 영웅의 구마, 수수료까지 듭니다. 엄청 많이 들어요. 내가 얼마에 샀더라? 내가 방천화극 14억에 샀던가? 지금 14만 5천이니까, 근데 14만 5천으로 잡는 게 맞겠다. 내가 14억에 사긴 했는데, 뇌전침이면은 고급 회선침 필요하고요. 홍련의 거울은 고급 1타 홍경대 필요하고, 벼른검, 아, 고급 벼른검인가요? 고급 벼른검을 해서 이거를 이제 풀강을 때려야 되는 거지. 이거 풀강, 요거 풀강, 요거 풀강을. 자, 고급 1타 홍경대, 고급 회선침, 고급 벼른검을 강화를 할 거예요. 시간의 은하가 5개씩 들고 205개 들고 시작을 했어요. 실패. 실패. 야, 근데 이거 돈 엄청 많이 든다. 이거 매물이 좀 있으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뭐야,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왜 이러는 것이지? 실패. 아니, 왜 1강이 안 가져?
모든 건 계획대로야.
아니, 선 넘네. 아니, 이거 한 번 강화하는데 80만원인가 들어요.
무슨 급한 일이라.
80만원 아니야, 이거.
모든 건 계획. 이 정도. 모든 건 계획대로야.
고급 회선침 5강 했고, 5강 하는데 시간의 은하 85개 들었어요. 아, 또 벼른검은 또 그게 아니구나. 이게 고급 벼른검은 또 그거군요.
무슨
여기서 강화를 못해요. 영웅의 숲인가 거기 가서 강화돼. 고급 1타 홍경대 이렇게 세트 아이템이거든요.
급한.
1타 홍경대랑 불타는 깃털, 고급 회선침이랑 진운 조각, 장비 진화, 1타 홍경대 5개, 5개, 20개에서 진화를 시켜서 홍련의 거울을 하나 만들고, 고급 회선침 5개, 5개, 20개에서 진화를 하고요. 이거를 해서 이걸 또 풀강을 또 찍어야 돼요. 여기 이게 끝이 아니고, 시간에 금화 10개 썼고, 시간에 가루 또 10개 썼고요. 그 다음에 이걸 또 강화를 하려면 은화 5개, 금화 하나. 아, 나 미쳐버리겠네. 자, 강화 가루 하나, 은화 5개, 금화 1개 이렇게 들어가네요.
모든 건 계획대로야.
성공! 이제 강화를 성공하면 와우, 시간의 가루 개수가 추가로 늘어나요.
이 정도 별것 아니지.
3개 됐죠 지금? 실패, 실패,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성공. 이제 4강 가는데 4개, 4강 가는데 시간의 가루 4개.
모든 건 계획대로야.
성공.
무슨 급한 일이라도?
아니, 노부츠나 만듭니다. 이거 빨리 붙었어. 홍련의 거울 빨리 붙었네. 아, 이 정도면 부족하진 않겠다.
무슨 급한 일이라도? 무슨 급한 일이라도?
내가 이거는 좀 잘 붙이더라고. 내가 지금까지 해봤는데 이거는 잘 붙여. 이 전용 무기로 만든 다음에 전용 무기 강화는 야, 보통 잘 붙이더라고 이거는.
모든 건 계획대로야.
실패.
무슨 급한 일이라도?
성공.
이 정도쯤 별것 아니.
성공. 봐봐. 17번 만에 성공하네요. 17번 만에. 나는 지금 이건 다 잘 붙었다니까 진짜. 그럼 이게 끝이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쉽게도. 이 고급 벼른검을 오행기의 정수를 써서 또 강화를 해야 됩니다.
대로야. 이 정. 모든 건 계획대로야.
장비 강화, 고급 벼른검. 영웅의 은화 5개 들어가네요. 은화 153 들고 해볼게요.
모든 대로야.
시간의 금화 지금 바로 파셈.
무슨 급한 일이라도?
와우, 잘 붙었어. 지금 시나리오템이 싹 다 비싸거든.
모든 건 계획대로야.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4강을 4강 붙었고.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오케이. 고급 벼른검을 장비 진화하면 영웅의 금화 5개, 시간의 가루 5개.
이 정도쯤.
아까랑 똑같죠? 장비 진화, 전용 아이템 20개, 금화 5개, 시간의 가루 5개. 오케이. 부총병의 벼른검. 이거를 또 강화를 해야 돼요.
모든 건 계획대로야.
영웅의 금화 하나, 은화 5개, 가루 하나. 해볼까요? 실패. 실패. 실패.
모든 건 계획대로야.
성공. 실패. 은화 부족하면 약간 좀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성공. 자, 48. 실패. 실패.
이제 그만 가는 게 좋겠어.
실패. 실패. 실패.
모든 건 계획대로야.
성공. 실패. 실패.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성공. 아! 아.
쯤 별것 아니지.
다시 장비 강화해서 부총병의 벼른검 가로 5개. 다시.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와, 진짜. 와, 진짜 딱 한 틱 부족해가지고 이거. 와, 이게 바로 붙네. 자, 그러면 부총병의 벼른검 붙였고요.
이라도
잠깐만, 일단 먼저 제작을 해야 됐죠.
모든 건 계획,
이거랑 봉인된 힘의 조각 진화해서 그게 필요하구나. 메인 무기가 필요하지. 메인 무기. 방천화극.
건 계획대로야.
방천화극 메인 무기니까. 방천, 벼른검, 뇌전침, 거울, 봉임조 50개. 이렇게 해서 싹! 노부츠나의 창. 전투력 175에서 225, 힘 125, 그리고 증폭 1. 끼면 바로 데미지가 10% 올라가서 여기까지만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풀강은 굳이 안 하고 그냥 여기까지만 딱 냅둬도 괜찮을 것 같거든. 자, 그러면 엑셀로 좀 보여드릴게요. 와, 가루 12억 썼네. 봉힘파 수수료 50만원, 봉힘파 90만원 이렇게 잡고요. 32억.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32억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노강 노부 무기를 만들었을 때 지금 32억 710만 원이 든 거예요. 노강 노부 무기 이렇게 나왔고, 풀강을 해야겠죠? 운 좋았을 때라고? <laughs> 그러니까 운이 좋아서 내가 저렇게 된 거다. 자, 이거 강화를 해야 되는데 인장 하나, 불의 인장, 속성의 가루. 아, 시간의 가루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네요. 이제 본 게임.
아니지.
아, 돈 가득 채워갈게요. 30억 가득 채워가야지. 이상하다. 어제까지만 해도 전장 잔고가 합쳐서 100억이었는데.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자, 장비 강화에 들어서 노부츠나의 창을 악몽의 인장 하나 90만원, 불의 인장 145만원, 속성의 가루 540만원, 영웅의 금화 230만원, 수수료 1000만원.
이 정도쯤 별것 아니지.
아! 게이드. 좀 잘 붙나 오랜만에? 칼같이 붙나요?
무슨 급한 일이라도?
오! 오, 벌써 2강이에요? 자, 실패. 한번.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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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무슨 급한 일이라도?
아, 성공. 6번 만에 성공했고요.
무슨 급한 일이라도?
성공! 한 번 만에? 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무슨 급한 일이라도?
아! 5번 만에. 아, 굉장히 빨리 붙었어. 아, 노부무기 굉장히 빨리 붙었어. 15트 만에 성공했네요. 15트 만에. 이게 15트면 진짜 빨리 붙은 거예요. 불의 인장도 하나씩만 들어가나 보다, 이게. 불의 인장 하나, 영웅의 금화 5개, 악몽 인장 하나, 속성의 가루도 하나만 들어갔나 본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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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 고정인가 보다. 올해 운 다 쓰셨군요. 굉장히 빨리 붙었어요. 악몽의 인장 15개, 불의 인장 15개, 속성의 가루 15개, 영웅의 금화 75개, 수수료는 5억 2천만 원 들었네요. 수수료는 5억 2천만 원. 요렇게 들었습니다. 15트 만에 성공했어요. 그래서 근데 그래도 싸지가 않네. 아니 이게 웃긴 게 이렇게 빨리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풀강 하는데 40억 1615만원 들었습니다. 이걸 갑옷 투구까지 한다고 생각을 해봐. 물론 갑옷 투구는 좀 더 싸긴 해. 다른 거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게 제가 다른 것도 만들면서 다 유튜브에 올려놨거든. 이때는 금골선인데 8.5밖에 안 했네. 금골선 8.5 했고 시간의 가루 291개 들어갔어. 와, 이때 오졌네. 시간의 가루 <laughs> 총액 36억. 이게 근데 무기를 제외하고 한 것 같은데 아닌가? 왜 60억밖에 안 늘었지? 그러니까 이게 아, 영강이래, 영강.
가격이야, 연간.
그러니까 이게 노강해서 60억이래. 노강해서 60억이고 강화를 하면 돈이 또 더 들어가겠죠? 주몽무기 강화. 주몽무기 강화. 적혀져 있죠, 그냥. 43억 7,700만원. 주몽무기 전용무기 43억. 내가 맹획무기도 풀강을 했는데 뭐야? 왜 34억밖에 안 들었어? 뭐지? 계산 잘못한 거 아니야? 과거의 철비야? 강화비만 34억이라고? 에이, 설마. 아니네. 아니네. 아, 그렇네. 영강에서 풀강 박는데 지금 34억 쓴 거야? 와, 미쳤네 그냥. 아, 어쩐지 이게 너무 싸더라. 와, 와, 개소름 진짜. 영강에서 풀강 박는데 34억 쓴 거야? 토악질 나오네 진짜. 지금이 엄청 싸게 만든 거. 아, 그래. 이게 엄청 엄청 싸게 만들었네. 12시간. 아, 노부 좀 꺼낼까요 일단? 이리 와봐 자식아.
모든 건 계획대로야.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자, 노부츠나 힘 250에 전투력 300에서 350, 레벨 210, 그리고 증폭 1, 지위 플러스 20, 200. 전투력은 이거 올 힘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네요. 58,000 올라가네. 58,000.